다음은 또 어떤 <laughs> 지옥이 기다리고 있을까? 헬기 타는 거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헬기도 또 존나 존나 쉽게 빠가질라고?
<laughs>
헬기에서 쓰러지면 살리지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떨어져서.
아까 자동차나 마찬가지지 뭐.
<laughs>
오! 헬기네!
어, 뭐야, 이거.
씨발 진짜!
헬기다!
<laughs>
에?
헬기야, 헬기야.
헬기야 헬기. 야,
잠깐만. 아, 나는 그냥이네.
장비 변경해줘?
응,
아니, 해.
아 그래? 헬기에 쓰나
헬기다, 헬기.
나 왠지 헬기에서 저거 스나 쏘라 그럴 것 같은데.
그건 거 같은데? 아니면 네가 밑에 있던지?
아니면 형이 운전이던가?
어? 잠깐만, 여기서 버티는 건가? 아니지.
아, 왔다.
지원 가는 건가 봐.
<laughs>
와 개쩌. 야 어떻게 말이 시가 되냐?
와,
공중전의 패왕을 보여주지.
그래. 오.
오,
야 다음 판에 이거 못 깨면은 타노 네가 미니건 잡아봐.
잡아, 잡아.
저기 안 보여.
오, 야야야야. 아 미친 존나.
존나 흔들리는데? 이거 되는 거예요?
야 개 흔들리는데 이거?
와, 이거 스나도.
야 이거 스나 어떻게 쏘냐 이거는?
아, 잡곤 있는데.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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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이거 탄도학 계산해야 돼. 그 헬기 꼬리에 불 붙었는데?
잠깐만 우리
추락하는데?
아,
추락이야. 우리 추락이야.
어,
어, 어, 최대
야 이거 스토리지 스토리.
소리 아니에요?
스토리야 스토리.
어. 아,
아, 아니네. 구조 대기 중 또
아니야 스토리야. 스토리네.
스토리예요?
스토리네.
나 혼자 가라고?
강원이 형 믿을게. 형밖에 없다.
하늘아
비주얼에 총살 쏘더라면.
믿고 있겠어. 죽어.
아,
이게 도대체 뭔가요?
오.
아, 뭐야, 수류탄 던졌다.
아!
아, 아, 아. <laughs>
존나 맞았네. <laughs> 아, 이렇게? 여기서 쏘면 안 되겠는데?
어, 너무 아파요.
봐. 오!
아, 이게 시나리오네, 이거는.
어, 시나리오인가봐.
할 수 없는 거네.
이게 시나리오야.
오.
이렇게 보여.
오.
오,
오. 오.
오,
응.
와, 박자 구하러 가야 돼. 박자 구하러 가야 돼.
박자, 박자 다운, 박자 다운, 박자
도와줘,
오씨.
다운.
도와줘, 도와줘.
Put us on the ground for rescue! I have two Delta snipers volunteering to secure crash site 2. Over. Cooper 6-2, do you understand what you're asking? Want to go in and set up a perimeter until ground support arrives. That could take a while.
우리 집도 그랬어.
Do you still want to go in?
아니,
1층에
Yes, sir.
그 남잔데, 그 남자도 아무,
형 여기 대부분 민간이니까 사격주의.
오케이, 오케이.
때려줘.
전방에서부터 나온다 이제.
가비.
어, 이 새끼 뭐야? 왜 이 새끼 나 때려, 왜?
빨리 구해야 될 것 같은데? 피가. 아, 미친, 뭐야?
아니 사격선 겹쳤어.
6-4, do you read?
어, 죽어, 죽어.
They can't hear us!
형 나 바로 박자 구한다. 어머 해줘.
어.
아, 박자야 나 맞는다.
Where's the rescue squad?
이번엔 구하러 왔다.
어,
근데 나도 붕대 감아야 될 것 같다 박자야.
Enemies coming from the clearing.
아. 수류탄.
They're all over me!
형이 우측 봐줘. 박자가 지금 좌측 계속 봐주고 있으니까 내가 정면 볼게.
어.
Reloading! Cover me!
내 우측 볼게. 박자야, 탄 아껴야 된다.
아, 네네네.
5분 남았어 아직도.
아, 존나 아프다.
나도 조니.
I'm pinned down!
아, 아,
아, 다리 부러졌어. 아, 존나 아파.
수류탄, 수류탄 뭐야?
수류탄.
벽지야, 벽지.
컷, 컷.
지원 오는겨?
4분 30초. 하나 컷.
Changing mags!
형, 나 치료.
어.
God damn it! How many are there? Need to reload! I'm stuck here!
이게 탄약을 못 주는. 수류탄, 수류탄!
Damn it!
어.
Got me pinned down! Watch out!
스나, 스나 조심.
컷.
I need to reload!
스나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수류탄!
아! 저 다운.
확인.
형, 내가 볼게. 박자 살려줘.
Reviving! Need fire support!
일어나, 일어나. 아직 살 날이 너무 많았다고.
Throwing grenade!
아, 잠깐, 나 자가치유. 아, 다운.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어.
아, 다운!
아니야, 아니야, 너 자리가 너무 안 좋았어.
아, 수류탄.
둘 다 다운이야, 지금?
어, 둘 다 다운.
형, 이거 내가 지금 살리고 있는 거 누구야?
나야.
있는 것 같은데?
살려줘.
Giving aid! Cover me!
살리는 중. 살리는 중.
I don't know how much longer we can hold them!
전
으.
2분, 2분. 다 던져, 다 던져. 성광 더 던져, 그냥.
총알 없다.
아직 2분 남았어.
아, 총알 없어.
They're all over me!
와, 빡세다.
아니 총알이 없는데 씨발 저 스나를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2분 2분.
나 스나 이제 못 잡아줘. 총알 없어?
I'm reloading!
최대한 오는 놈들만 잡아야겠다.
아, 쓰나, 씨.
나 스나 잡을 수 있는 무기가 없어.
Frag out!
어쩔 수 없어.
아, 정면에 있는 스나는 권총으로 어떻게 잡아지?
치유 좀.
Patching myself up! Grenade! Take cover!
아, 제발. 아.
그래서 다운.
Right here! Throwing smoke grenade! Giving aid! Cover me!
1번.
My bad!
나도 총알이 없는데?
Give me a sec!
나도.
총알 다 못 나누나 봐.
Contact!
네.
They got me pinned down!
너 권총도 없어?
권총, 처음에 권총 써가지고.
아, 씨발. 나도 총알 없다.
아, 나만 있네.
어떻게, 어떻게? 이거 근접 공격 안 되나?
안돼 안돼. 근접 공격이 없어.
네, 최대한 버텨. 50초. 50초 나 10발. <laughs>
지금부터 오는 것만 잡는다.
I'm reloading! I'm stuck here!
나 치료 좀.
어.
30초.
Frag out! I'm stuck here! Get down!
5발 남았어, 나.
Just a moment!
치료.
나 열어.
9발.
오는 것만 잡아. 최대한.
Grenade! Move!
6초.
치료, 치료.
왔나? 총알 없어.
나 네 발.
두 발. 어떻게 이거?
아,
씨, 왜 안 와, 지원군?
8m 해야 돼? 가야 돼? 저기까지?
아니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라는데? 나 총알 없어.
나도 없어.
언제, 언제?
대장 우리 끝났어.
대장 이제 저희 끝났습니다.
망했다. 야, 너 언제 여기 있었냐? <laughs> 얘 여기 있었다.
걔 거기 계속 있었어.
아, 진짜? 못 봤어.
어.
근접 공격이 없어.
아, 다리까지 부러졌어 이제. 연막탄 다 썼어.
아, 세상에.
아, 아, 아.
아, 이게 뭐야? 영화잖아. 이거 영화랑 똑같잖아. 아,
슬프다.
너냐? 사진 들고 있는 애가?
슬프다.
<clears throat>
아,
와, 실화잖아 이거.
아, 이거 솔직 설마 다 죽는 게 스토리야?
스토리일걸?
설마.
그게 스토리일걸? 영화에서도 그랬어.
아, 그럼 나 죽어야 돼?
어, 안 돼.
아우.
어,
와, 이게 뭐야?
이거 캐슬에서 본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나 이거
웹툰 알아요? 캐슬?
본 거 같아.
When you go to war as a boy,
나 월드 워즈 에서 본 것 같아.
영화에서도 이래.
you have a great illusion of immortality.
다 가져가네. 그냥 살점이네.
Other people get killed, not you.
그리고 한 명 데리고 가.
Then, when you're badly wounded the first time, well, you lose that illusion.
산채로. 근데 걔 못 찾을걸?
And you know it can happen to you, too.
진짜 끝까지 버티다 총알 다 떨어져서 죽어.